안녕하세요, 차베스입니다. 유아, 오랜만에 차베스 포차에서 인사드리는데요. 오늘 할 컨텐츠는 차베스의 그 또 술 리뷰예요. 신상 술 리뷰인데 얼마 전에 처음처럼 새로 리뷰했는데 뭐 하나 또 나왔습니다. 비타 오백의 이슬이라는 술인데 이게 제가 예전에 리뷰했었던 아이셔의 이슬 그리고 메로나의 이슬에 이은 세 번째 협업 제품이래요. 광동 비타오백 여기 협업을 통해서 비타민씨 오백 밀리리터를 첨가하였으며 시간 경과에 따라 비타민이 소멸되는 그런 술이네요. 네, 바로 먹어볼게요. 흔들어 먹어야 되나? 그래도 저는 흔들어 먹는 스타일이니까. 기대가 됩니다. 오, 비타오백 냄새가 나요. 그냥 비타오백 같아요. 진짜 소주 맛이 하나도 안 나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아, 좀 어렵네요, 설명이. 비타 오백을 많이 넣는 소주 맛 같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위해 비타오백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비타 오백이 더 진한데 진짜 소주 맛이 진짜 안 나네요. 말이 길어지니 또 소맥 먹을게요. 오늘은, 오늘의 맥주는 테라입니다. 뭐 참이슬에는 테라가 또 맞는다고 하는데 테슬라라고. 또 스푸너 또 이거 뭐 식상한데 한번 더 할게요. 이 스푸너가 테라 딸 때 소리가 더 크대요. 지난번에 카스 따는 거랑 비교해 볼게요. 놀라지 마세요. 와우, 진짜 크긴 크네. 이거 한번 소맥 타 먹어볼게요. 누누이 말씀드리자면 또 리뷰 폭망각인데 이거 대본 없이 하다 보니까 차베스티비는 대본이 없습니다. 그래서 즉흥인데 그래서 노잼이죠. 한번 먹어볼게요. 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항상 두 번씩 먹어봐야 제대로 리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데 그냥, 예, 나쁘지 않을 뿐 뭐 권하진 않습니다. 이거 이 조합은 권하지 않고 그냥 역시 소맥은 소주가 들어가야 되, 되지 않나 싶고요. 오늘의 최종 평가랑 뭐 그냥 대충 얘기하자면은 일단 이 비타오백의 이슬은 구월 칠일날 출시를 했고요. 그리고 한정판이래요. 이게 뭐 계속 나오는 건 아니고 잠깐 그렇게 한정판 협업해서 잠시 나오는 거고, 진짜 비타민C 오백 밀리그램이 들어있대요. 그리고 뭐 비타민C 뭐 숙취에도 도움 된다고 하는데 뭐 그런 거 겨냥해서 나온 게 아닌가 싶고, 그리고 뭐 요새 뭐 엠지 세대들, 뭐 엠지 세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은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서 이천 년대까지 그, 아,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예, 이런 엠지 세대들이 추구하는 뭐 문화가 있대요. Healthy pleasure라는 건데, 그게 건강의 healthy랑 뭐 행복한 pleasure랑 합쳐서 이렇게 뭐 신조어라고 해요. 그래서 식사를 하든 뭘 하든 건강도 챙기는 그런 문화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술에도 지난번에 리뷰한 뭐 제로 소주처럼 이렇게 비타민 성분을 넣어서 건강도 챙기고 술도 먹고 이렇게 하라고 출시한 게 아닌가 싶고요. 근데 뭐 일단 술은 안 먹는 게 좋겠죠. 세 번째 먹어보니까 이제 좀 느낌이 오는 게 좀 소주보다는 좀 약, 약품? 약품 먹는 맛이 나요. 그래서 그냥 호기심에 한번 먹어보면 맛있는 술이지 않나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냥 잘하면 세계 최초일 듯 제가 개발한 칵테일 하나 먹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는 비타 오백의 이슬의 비타오백, 예, 라고 이런 거는 뭐 따라하지 마세요. 여기다가 맥주도 좀 넣어볼까요? 아우, 아, 큰일 났다. 네, 아우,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다 못 보셨죠?
Nope.
예. 네, 이거 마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그냥 한 번 정도 호기심에 먹어볼 맛이다. 굳이 막 찾아서 먹을 그런 주류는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럼 좋은 밤 보내세요.